아, 지금 애들이 셋 다 40도 고열을 미국 와서 지금 처음으로 애들이 아파요. 한국에서 아프면 얼른 병원에 슝슝 가는데.
미국은 나라에서 운영하는 의료보험 가입이 가능하다.
차도
보험을 신청하면 어른은 그달부터 바로 적용이 되는데 아이들은 다음 달부터 적용된다.
하선아, 몸이 아파?
하필 보험을 신청한 달에 아이들이 아프기 시작했다.
누워봐 해줄게.
보험 없이 감당 안 되는 미국 병원비와 고열로 방문해도 결국 해열제 처방뿐이라는 지인 말에 한국에서 챙겨온 약으로 버티기로 했다.
하임이 빨리 약 먹어. 약 먹어서 열 내려. 항생제 약 먹어야 돼.
한국에서 코로나 걸렸을 때처럼 고열이 났다.
아, 뭐 셋 다 똑같이 걸려가지고.
고만고만한 아이들이라 하나가 아프면 순식간에 퍼진다. 코로나 키트 검사를 해보니 코로나는 아니었다. 독감으로 추정된다.
참. 하임아, 약 먹어야 돼.
컨디션이 다운돼서 약 먹이는 것도 쉽지 않다.
맛있어. 이건 그런 약이 아니야. 물 마셔.
매워. 열나고 그러면 입맛이 입이 써.
움직이기 힘든 아이들을 돌아가며 업어줘야 한다.
밥 먹을 기가?
애들 먹어야지.
애들은 줄 건데 자기도 먹을 기가?
애들 살리기 위해서 내가 건강해야 되지 않나.
삼식이 박삼식 씨.
약 먹고 바로 골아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거 두루 약 먹고 열이 내렸는지 슬라임을 갖고 열심히 놀고 있어요.
이거 봐, 할마. 이거 봐.
이거 온도 한번 재봐, 아이들. 열은 많이 내린 것 같은데.
아이디어.
<laughs> 조금 내려.
하준이 좀 내렸다.
약 먹고 내린 열이 38도다.
아이들이 아파서 특별식 아이들이 좋아하는 고등어 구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 살면서 고등어 처음 잡아봐요.
한국에서는 다 필레 떠 있는 걸로 샀었는데 여기서는 돈이 후덜덜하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너무 나서 눈, 머리 다 있는 완전체로 샀어요.
하임아, 요거트 줄까? 초콜릿 먹는 요거트래.
엄마 초콜릿 이거 하나만 꺼내줘.
다시 열이 올라 최애 간식도 거부하는 하임이다.
자, 먹고 이기자.
그래도 막내 하선이는 먹기 시작했다.
나쁜 박테리아. 이기자!
이거다.
생선을 처음 다잡아 보니까 어떠신가요?
아직 손을 씻어도 씻어도 손끝에 비린내가 알코올로 손을 닦았는데도 냄새가. 그래도 뿌듯해요. 괜찮아요. 너무너무 슬프고 힘들지만 아이들이 불쌍하지만 <laughs> 괜찮아요. 난 엄마니까요. 근데 나 화장도 안 했는데 막 이렇게 찍을 거야?
아이고, 하준이도 약 먹고 잠들었구만.
아이고, 이제 하준이도 낮잠 자고 일어났어요.
약 먹고 잠을 자고 일어난 아이들의 컨디션이 많이 회복됐다.
빼줘.
손가락으로 눌러서 꺼내도 돼?
네.
띠용.
잠깐 약 기운이 돌아서 조금 평화로운 시간.
작품?
What are you making now? Who is he?
My papa.
Your papa? Oh, handsome boy.
그렇게 아이들이 조금씩 회복을 하면서 평화가 찾아올 줄 알았다.
약 먹고 좀 효과가 나오니까 애들이 다시 좀 TV를. 애들은 이제 조금씩 약 먹고 회복을 하는데 문제는 제가 목이 아프고 코가 나오고 있어요. 머리도 아프고.
자기야,
뒤를 부탁한다, 꾸원정.
내가 당신 수발까지 들어야 돼. 어제 그 열병을 치르고 난 다음에 밤새도록 아이들은 열이 많이 났고, 이게 뭔가요? 저희 하부가 병이 났어요. 꼬미야도 열이 나. 염병이 저희 집에 도는 것 같아요. 저만 살아남았는데 전 아플 수 없어요. 하부 다 낳고 보자. 애들은 3일, 아빠는 이틀 거의 기절했다가 오늘은 좀 다 살아났어요. <laughs> 이제 웃음이 좀 나오나 봐요.
엄마의 힘으로 그레이스는 아프지 않았다. 그렇게 우리는 무사히 독감을 이겨냈다. 아프기 전 학교 등록 때문에 아이들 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보험 적용이 안 돼서 한 명당 검진비 100불 플러스 추가 접종비 들어갔다.
목이 다 쉬었지만 그래도.
미국에 오면 보험부터 최대한 빨리 가입하기를 권장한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